할망구 없으면 못이야, 못 살아. 그 할망구가 있어야 같이 살고 같이 놀고 그러지. 많이 보고 싶었다고.
그래, 보고 싶었어?
어.
얼핏 보면 자매인가 싶을 만큼 쏙 빼닮은 두 사람.
칠십 년이나 됐은 게 이제 죽는다고 여기로 왔는데 <laughs> 이렇게 안 죽어. 안 죽어서 여기서 이 할마랑 딱 이십 년 같이 사는 거예요. 어, 어, 꽃 줄게. 꽃, 꽃 받아. 내 귀다 꼽아줄게.
나 이뻐?
이뻐.
꽃 줘서?
이, 어, 이뻐. 음.
전라북도 무주의 한 시골 마을. 집 앞에서 한 시간 가까이 누군가를 기다리는 배옥분 할머니. 교회 간 단짝이 오지 않아 애가 타는 중이다.
할망구 없으면 못이야, 못 살아. 그 할망구가 있어야 같이 살고 같이 놀고 그러지.
평소보다 십여 분 늦게 집에 돌아온 전전분 할머니.
왜 식구마 빨리 와. 할망구는 참 못됐다. 어찌 그리 못됐나. 많이 보고 싶었다고.
그래, 보고 싶었어?
어.
얼핏 보면 자매인가 싶을 만큼 쏙 빼닮은 두 사람. 옥분, 전분 이름마저 비슷한 친구 사이인데 이십 년 넘도록 한 집에서 사이좋게 살다 보니 이젠 서로 영감 할망구로 통한다고.
부지런히 닦아.
집에 오자마자 청소하느라 바쁜 전분 할머니. 자식들이 지어준 집이니만큼 더 깨끗하게 하고 싶은 것인데 반면 옥분 할머니는 집안일은 뒷전이다.
더 저리 닦아. 저리. 저 텔레비 있는 대로 더 닦아.
영감태가 좀 닦아보지 나만 지켜.
아이고 할망구가 닦는 거지.
아, 영감도 닦아도 돼.
영감이, 영감이 뭘 닦나 이거.
어따 가만히 둘러서 젠장 잔소리만 하네.
좋은 게 잔소리 하지. 미우면 잔소리 하겠어? 안 해.
호칭대로 하는 일도 둘로 나뉜 건데 남자 역할인 영감 할머니는 바깥일을, 여자 역할인 전분 할머니는 집안일을 맡아 하기 때문이라고.
할망구,
할망구 영감하고 왜 불러?
얘 덩어리 좀 한 번만 긁어줘봐. 응?
아이, 귀찮아. 안 끌고.
긁어봐. 이, 자, 여기.
안 끌고. <laughs> 옷이나 좀 잘 입지. 이게 뭐여? 영감 타고야.
자, 그 시원하고도 겁나기도 좋네.
한감. <laughs> 시원하지?
어찌 이렇게 시원, 어, 아이고, 어찌 세게 긁어, 세게.
시원해. <laughs>
시원하고 겁나기 좋네.
아이, 그만해.
<laughs> 이리 와, 둘러봐.
<laughs> 나는 나 혼자 비지.
둘러봐, 여기. 아,
야, 어, 냄새나 영감 내나.
아, 아, 이.
<laughs>
언제부턴가 전분 할머니 코에 뭐가 난 것이 영 눈에 거슬렸던 영감 할머니다.
띄줄게, 띄줄게.
아이고 이거 안 떨어지는데.
내비둬 아파.
안 아파. 아, 뛸, 뛸라고 하는.
아파 아파 내비둬. 내비둬.
아이 가만히 가만히 뛰.
안 뛰어도 돼, 안 뛰어도 돼. 몰라 이래 나가 나 어떻게. 그전에는 안 그러는데 그래요.
다 늙은 게 이제 그게 낫지. 이거 빼면 미스쿨이 나갈란가 몰라. 한번 이거 가서 병원에 가 빼. 에? 구십세 살 넘어가가지고 미스쿨이 나가면 겁나게도 이쁘겠다. 이, 이쁘겠어. 응.
서른둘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고 타지에서 홀로 삼남매를 키우던 옥분 할머니가 고향으로 돌아온 지 이십이 년. 두 할머니는 친구처럼 때론 가족 이상으로 허물없는 사이가 됐다.
칠십 너이나 됐은 게 이제 죽는다고 여기로 왔는데 이렇게 안 죽어. 안 죽어서 여기서 이 할마랑 딱 이십 년 같이 사는 거예요. 어, 이십 년.
잠시 후
할망구 어디 갔어? 이리 나와.
전분 할머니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어?
그새를 못 참고 전분 할머니를 애타게 찾는 옥분 할머니.
할망구.
왜 그래? <laughs>
무슨 일이라도 났나 싶은데
일하러 가. 어? 일하러 가자고.
가.
밭에 가자고.
가.
밭에. 응.
밭에 가.
아흔여섯의 나이에도 반찬거리만큼은 직접 길러먹는 두 할머니.
뭘 그리 어중거리고 댕겨?
반찬 하려고요. 먹을 게 없은 게 반찬 해 먹으려고. 나물 뜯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고추, 깨 농사도 제법 지어 아들, 딸들에게 나눠주곤 했는데 이젠 그마저도 힘에 부친다.
왜 그걸 뜯어? 우리 딸 오면 못 걸어 놔둬도 상처.
농사라고 해봐야 상추와 나물 몇 가지가 전부인데 당장 오지도 않는 딸부터 챙기니 속이 상하는 영감 할머니.
우리도 딸 있고 아들 있고 다 있어. 딸 자랑은 어디 가냐 하니.
우리 딸은 온 게 그러지.
우리도 와.
거기는 뭐 잘 안 오잖아. 딸도 잘 안 오고 아들도 잘 안 오고.
왜 안 와? 와 이제.
우리 아들, 우리 아들만치 와? 안 오지.
아들 둘에 딸 다섯, 칠남매를 둔 전분 할머니와는 달리 아들 둘에 딸 하나, 삼남매가 전부인 영감 할머니. 그나마 먹고 살기 바빠 마음처럼 자주 오지도 못한다.
응. 그 집이는 이쁘지? 우리는 자주 자주 안 와. 어쩌다 오지. 이 집이는 이 집이는 막 딸이 다섯이나 된 게 막 이 딸이 오고 저 딸이 오고 자주 오고 또 안 와, 안 와.
자주 오라 그래.
그 집에는 자랑거리가 많네.
음.
그지?
자주 온 게 좋지.
응, 좋겠어.
그러면 안 좋아?
아, 이거 어지간히 좋다.
자주 본 게 좋지.
예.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고 홀로 삼남매 키우며 공부시키느라 힘든 고비도 많이 넘겼던 옥분 할머니. 그렇지 않아도 보고 싶은 아들, 딸인데 오늘따라 왜 저렇게 자식 유세인지 얄밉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다. 괜히 이럴 땐 몸을 움직이는 것이 상책.
같이 가!
자주 와.
운동 삼아 하루도 거르지 않고 늘 함께 다니는 산책길. 그런데
일로 와봐.
뭐하러 가?
꽃 따러 가, 꽃. 꽃이 좋지. 늙으나 젊으나 꽃.
길가에 핀 꽃, 꽃을 꺾고 무얼 하려나 싶은데
응, 꽃 줄게. 꽃, 꽃 받아. 내 귀다 꼽아줄게. 꽃같이 좋은 게 어딨어. 꽃 좋다.
음,
안 꼽아주려고 그런다.
아따 이거 좋다. <laughs>
얼마나
밭에서 괜히 심통 부린 게 미안했던지 예쁜 것을 좋아하는 전분 할머니에게 선물한 거다.
나 이뻐?
이뻐. 이, 어, 이뻐.
어쩌서? 음, 됐어.
어, 이뻐.
그럼 가야지.
응, 가.
아, 나이는 많아도 아직 아들 맘이여. <laughs> 아, 아들 맘이여.
아이들 마음이에요?
예쁘다는 말이 저리도 좋을까? 만년 소녀 같은 전분 할머니, 나이는 많아도 여자 마음은 다 똑같은 모양이다. 다음 날 아침, 영감 할머니가 좋아하는 된장찌개가 상에 올랐다.
밥 많이 잡사.
많이 먹어야지.
반찬이라고 해봐야 김치와 된장찌개가 전부. 그래도 입맛 없는 여름철엔 이만한 반찬도 없다. 고기보다 채소를 더 좋아하는 영감 할머니니 신경 써서 상을 차린 전분 할머니인데.
된장이 와 그렇게 작게 지졌어.
뭐 이거 짜와? 싱겁구만.
<laughs> 생각돼.
안 짜와. 그런 잔소리 하려면 해먹어, 이거.
그래, 내가 해먹으면 내가 짭짤하니 잘해먹어. 고기 많이 먹으면 백 살까지 못 살아. 조금씩 먹고 살아.
안 먹었으면 못 살아. 먹으면 살아.
<laughs> 나물도 잘 먹고 그러는데 저 할망구는 그런 거 안 먹고 저거 고기만 좋아해.
<laughs> 그래, 그거 얼마 사다 줬어?
사오면 되지.
<laughs>
할망구 고기도 사고 또 국수도 사고 또 뭣도 살까? 나물도 있으면 사고.
얼마나 기다렸을까? 드디어 도착한 시내버스. 끌고 다니기 힘든 보행 보조기는 정류장에 놔두고 지팡이를 의지해서 버스에 오르는 할머니.
여기 이거 이거 잡으라고. 떨어지면 안 된게. 잡아봐. 잡아봐. 돼지고기 먹고 싶어?
어?
돼지고기?
돼지고기 안 먹잖아.
소고기는 비싸지요?
뭐 하실 거들이요?
어? 얼마 해, 한 근에?
국거리 먹을까?
한 근에 얼마 해요?
만 칠천 원.
아이, 못 사겠네. 너무 비싸서.
비싸요?
어. 삼겹살은 얼마 해요?
만 삼천팔백 원이요.
아, 이거 너무 다 비싸서 못 사겠다, 이거.
비싸요?
어. <laughs>
얼마 가져오셨는데?
돈?
예?
돈이 얼마나 있는가 한번 내볼까?
그동안 아껴뒀던 쌈짓돈을 꺼낼 모양인데
그 힘들어.
예, 꼬쟁이에서 나오네, 꼬쟁이.
응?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두 개네, 열두 개.
아, 이렇게 거꾸로 또 센 것 같아. 이렇게 해서 해야지. 한 개,
장난 한번 쳐본 건데 넘어갈 리 없는 사장님.
여섯 개밖에 안 되는데?
고기를 살라고 했는데 돈이 작아서 못 사서 이 양반이 안 팔라고 그래야.
어.
회를 어, 그냥 하고.
안 팔라고 그래?
오랜만에 실컷 고기를 먹나 싶었는데 괜히 실망만 커진 전분 할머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고기를 사주겠다고 큰소리 떵떵 쳤던 옥분 할머니. 미안한 마음뿐인데 주책 없이 다리까지 말썽이다.
여기 온 게 참 다리도 아프고
아이고, 맨날 그래서 다리가 아파. <laughs>
많이 걸었지.
세상 물정을 이리 몰랐을까 허탈하기만 한 영감 할머니인데
다리가 아파서 못 걸어가. 걸어갈 수가 없어.
영감 뭐 다리 아프대. 할멈도 아프다 소리 안 하네.
사실 기운 빠지는 건 전분 할머니도 마찬가지. 단단히 마음이 상했는지 말 한마디 없이 혼자 가버리는데 걸음을 재촉해 어딜 가나 했더니 약국이다.
아, 우리 영감이 다리가 아파서 바르는 거 달라고.
그래, 파스. 다리 가요?
예, 예. <laughs> 예.
예, 예. 파스.
이게 얼마인가요?
삼천 원 됩니다.
삼천 원?
예, 예.
역시 영감 생각하는 건 전분 할머니뿐이다.
다리 아픈데 붙이는 거요.
응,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이건 얼마나 주고 샀어? 얼마나 주고 사?
삼만 원.
무슨 파스가 삼만 원이나 주고 사?
돌란 대로 줘야지.
노인네라고
응.
쏘갔구만 사기당하고 이거 삼만 원 안 하는데 이렇게 삼만 원이나 주고 사서 너무 비싸.
그럼 깍 싸놓고 나서.
어, 너무 비싸게 샀네.
미안한 마음에 웃자고 장난을 쳐본 건데 정말 믿는 눈치다.
잘 샀어, 잘 사. 이거 비싼 걸구나, 삼만 원. 그걸 붙여준 게 겁나게 시원하고 전에 그냥 그 그대로.
<laughs> 나서라고.
이제 일어서 볼게. 얼마나 안 아픈가. 아, 안 아파. 이제 안 아파. 안 아파. 아이고, 잘 붙여줬네. 앞으로.
누가 속았든 그게 무슨 상관이랴. 마음만 통하면 그뿐이지 않은가. 두 할머니의 마음처럼 무덥기만 한 오후. 시장에서 기운만 뺀 탓에 점심도 거른 채 자리를 편 두 할머니.
할머니!
가봐.
어? 누가 뭘 가져온다?
할머니!
누가 뭐를 가져와? 저기 누구 왔은 게?
응.
어? 나가봐. 저봐.
영감이 나가봐.
나가봐.
치킨 왔어요, 할머니.
누가 이걸 가져오셨어?
뭐여 그게?
<laughs>
그게 뭐여?
치킨이에요. 치킨 갖고 왔어요, 어머니.
나 안 시켰는데 이건 누가 갖다 줬어?
아, 손님이 갖다 드려 그래서.
영감이가. 응?
응?
손님이 갖다 드려서 갖다 드리는 거예요.
손님이
어, 손님이.
예, 어떤 손님이 갖다
가져왔어.
응,
손님이.
드리라고.
응.
<laughs> 잘 먹을게요.
저기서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laughs> 받아봐.
예, 들어갈게요, 어머니.
이거 좀 무거워.
<laughs> 펴드려요?
<laughs> 뜯어봐.
전분 할머니가 좋아하는 닭고기다.
어허.
고기 사러 가서 허탕치고 온 것을 누가 알기라도 한 걸까?
닭튀김이구만.
많이 또 했네. 다 맛있네.
맛있는 거지.
응.
응. 잘, 응.
뜨뜻하게 좋네.
잘했구만. 어떻게 이렇게 누가 해주는가 이거 모르겠네.
사실 예전에도 신발 몇 켤레가 배달돼 딸이 보내준 줄 알고 신었던 영감 할머니. 알고 보니 다른 집 택배여서 진땀 꽤나 뺐었다.
그래.
하나 먹어볼까? 이거 뭐요?
먹지 마. 아직 먹지 마. 그거 먹는 거 아니야.
하나 먹어.
먹지 마. 그거.
어, 하나 먹어보자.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먹지 마. 이거.
다 더 먹고로 하나 먹어보지. 이렇게 봐, 이거.
이게 우리 우리 집으로 오는 게 아니야.
응. 아니야.
어, 딴 집으로 가는 거지. 우리 집으로 오는 게 아닌 게 이거 그냥 놔두자고.
응.
응, 먹는 게 아니야. 우리가 먹는 거 아니야.
그럼 뭐 바라보고 말아.
이게 이상스러운 거요. 이게 에, 이게 요만치 하면 이게 이만 원 넘어가야 해. 어. 우리가 먹었다가 우리가 이거 돈 물어내야 돼.
응.
어, 이만 원 있어? 이만 원 줄까?
없어. 왜 없어, 없어.
어, 없어?
어.
그럼 먹지 말아야지. 안 먹으면 되지 뭐.
주문한 적이 없으니 무턱대고 먹을 수도 없고 난감하다.
한 시간 동안 안 오걸랑 우리 먹자고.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불안한 마음에 일단 두고 보기로 한 건데 지켜보고 있자니 맛있는 냄새는 폴폴 풍기고 입안에 침은 자꾸 고이는 것이 그야말로 고문이 따로 없다.
나 이거 많지 싸네, 나도.
아이고 먹고 싶어서 그래. 먹고 싶어서.
<laughs> 먹고 싶기는 뭐 이거리 먹고 싶어.
냄새 가만있어 봐. 냄새 맡아봐. 아, 먹고 싶다. 먹고 싶어.
한 시간 잠깐까.
어.
아,
오늘따라 시간은 또 왜 이렇게 더디게 가는지 애가 타는 두 할머니다.
전화 받아.
아이고, 아이고.
결국 주인이 나타난 걸까?
여보세요? 어, 어. 네가 시켰어? 어, 그래. <laughs>
그래. 어. 와 먹어.
먹어.
이제서야 마음이 놓이는 두 사람.
하나 먹어봐. 아까도 먹으려고 쌌을게. 먹어봐.
닭다리가 크네.
그렇게 못 뜯어. 그냥 집어 먹어.
아침 식사 후 지금껏 아무것도 먹지 못했으니 얼마나 배가 고팠을까.
그냥 이거 먹고.
평소 고기는 잘 먹지 않던 영감 할머니도 허겁지겁이다.
고기를 안 좋아하는데 먹네.
왜 안 좋아해? 좋아하기만 하면.
고기 먹지 마.
나도 고기 좋아해. 많이 먹어야지.
고기 먹을 좋아야 영감이.
좋아하지.
소화기관이 약해 곧잘 체하던 영감 할머니라 걱정되는 마음에 일부러 그러는 건데
그게 나도 그거 내가 먹을 게 우리 딸이 했는데.
많이 먹어. 많이 먹어.
<laughs>
딸이 했다고 어지간히 저
응, 우리 딸이 했는데.
먹는 걸로 약을 올리는 것 같아 점점 속이 상하는 영감 할머니다.
영감 몰랑 이거만 먹어. 이거 우리 딸이 했는데 먹지 말고.
그래야. 어, 알았어.
사실 알고 보면 돼지고기를 제외하곤 다른 고기는 잘 먹는 영감 할머니. 심지어 닭고기도 좋아하는데 그걸 몰라주니 더 속이 상하는 거다.
속상해서 못 먹겠니? 혼자 다 먹어.
삐치기는 와 삐쳐. 먹어봐 이제.
많이 먹어.
이런 장난이 한두 번도 아닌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민한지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다.
밥도 많다.
답답한 건 영감 할머니도 마찬가지. 이십 년 넘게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온 사이인데도 이럴 때는 정말 서운하다. 다른 건 몰라도 자식 가지고 유세니 잘 참다가도 한 번씩 치밀어 오르는 화를 견딜 수가 없다. 잘하다가도 한 번씩 이리 속을 뒤집어 놓으니 영 못마땅한 영감 할머니인데
비추도 당, 밥 먹어?
할머니는 고기 많이 먹었었네. 난 밥이라도 먹어야 할 거 아니야?
어찌까지 찬찬히 먹으라고 내가 그랬지. 그걸 가지고 비추어? 와서 더 먹어.
먹는 걸로 약 올리는 것도 속상한데 자식 유세까지 더해지니 더 부하가 나는 영감 할머니. 그런 마음을 알리 없는 전분 할머니는 오늘따라 왜 저러나 싶어 서운해진다.
나는 많이 먹어.
이럴 땐 잠시 떨어져 있는 것도 방법. 잠시 자리를 피해 서운한 마음을 진정시키려는 전분 할머니인데
안 좋지 그럼. <laughs> 또 삐치면 삐치면 또 비, 비기 싫고 안 좋지 뭐.
눈에서 멀어지면 금세 마음을 푸는 영감이니 조금만 더 있다 들어갈 생각이었는데 저녁이 다 돼서야 집에 들어온 전분 할머니. 영감 할머니는 아직도 마음이 안 풀렸는지 좋아하는 텔레비전도 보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
텔레비전 꺼. 못 자.
꺾어.
자 시끄러워서.
그 영감이 티비도 못 보게 하네. <laughs> 티비 보면 어디서 그래야. 이것은 얼른 자 이제.
아이고 잘라고 그래야. 아, 안 자던 아니야.
지키지 마.
죽기지.
티비 끄라고 쌀게.
에?
화가 안 풀렸음을 선포하는 듯 이젠 아예 거꾸로 누워버리는 영감 할머니. 도통 어떻게 해야 풀릴지 모르겠다.
뭐라고 싸?
같이 자는데 삐치면 삐치면 거꾸로 자. 삐죽새야. <laughs> 에, 기분 안 좋을 때 그래 거꾸로 자잖아.
기분 안 좋을 때요?
나 안 보려고.
미안한 마음은 가득한데 말은 쉽게 꺼내기가 어려운 전분 할머니. 눈치만 살피려니 분위기가 영 서먹해 잠도 잘 수가 없다.
좀 지키다 자지. 삐죽새가 잠들었네. 닭고기 못 먹겠어 삐죽구만.
그래서 삐친 거 아니야?
그럼 왜 삐쳐?
그냥 삐쳤지.
<laughs>
다음 날 아침. 간밤에 잠을 설치던 영감 할머니 날이 밝기 무섭게 밖에 나와선 뭘 하나 싶은데
맛있는 거요. 밥 비비 먹으면 옛날에는 이것도 없어. 옛날에는 하도 뜯어 먹어서.
뭐 하냐고?
나는 고기 먹을지도 모르는 게 고기 있는 대로 다 먹어. 가서 들어가서 고기나 많이 먹어. 나는 이거 먹을 거야.
많이 먹어.
닭고기 많이 먹으라고.
그래.
가끔 티격태격은 해도 일이 오래 간 적은 없었는데 꽤나 서운했던 모양이다.
저 할망구 배기 싫어서 집에 있기 싫어서 여기 나왔더니 갈 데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살살 내려가요.
자식 집에 가면 되잖아요.
예, 내가 가면 좋아하지만은 자식들이 힘들어 할까니기 안 갈라고 그래요.
고향에 돌아온 후 이십 년 넘게 전분 할머니만을 의지해 살아온 옥분 할머니다. 속상한 마음은 다른 친구들과 풀면 될 일. 오랜만에 마을회관에서 기분 좀 풀어야겠다 싶은 옥분 할머니.
화투하네?
말벗이 돼줄 사람은 여기에도 많다.
십오서 사십오만 원.
잘한다.
집이 짝꿍 있는데 뭐 하러 오셨어 여기?
네, 오늘은 배기 싫어서 왔어.
아, 아. 배기 싫은 한, 저 영감이 어디 있어? 다 데리고 사는 영감이.
빼기 싫어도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래도
속상한 마음을 풀어볼 요량이었는데 말 한마디 쉽게 꺼내지 못하는 할머니.
나도 같이 해.
하토 가끔이요. 영감도 하토 할, 하고 싶으면 여기서 한 시간만 기다려. 우리 삼백 디 나가야 돼.
응, 알았습니다. 알았어.
늘 전분 할머니와 함께였으니 어느 누구 하나 편들어주는 사람도 없다.
있다.
여기서 속풀이하려던 마음은 그만 접어둬야 할 것 같은데.
기는 사람이 있지, 기는 사람도 있지.
안 손님이가 선했지? 영감님, 그렇게 할망구하고 사이가 좋아서 붙어 댕기더니 왜 여기는 삐쳐서 나왔어 오늘?
이제 삐쳤어. 그 할머니가 나를 겁나게 미워해. 그래서 그냥 여기 와봤어.
그렇게 좋아하더니 오늘 왜 미워요? 그래, 뭐 때문에?
미워해, 나를.
어,
물어보지 마. 그런 일이 있어서 왔어.
그래요? 예.
알고 보면 이 마을에선 최고 어른인 영감 할머니. 어른 체면이 말이 아니다 싶은 마음에 더 이상 앉아있을 수도 없다.
한 시간 못 기다리겠네.
있었잖아.
가야겠네.
예, 부지런히 가서 내어보니 은은 죽기 잘 살아요.
응. 예, 고맙습니다.
이쯤에서 마음 풀고 집으로 돌아갈 것 같던 영감 할머니. 그런데 집으로 가는 방향이 아니다.
내과가요. 고기 좀 몇 마리 잡았다가 해 먹으려고 그래요.
닭고기도 마음껏 못 먹었으니 좋아하는 물고기라도 잡아먹으려나 싶은데 아픈 다리로 물속까지 괜찮을까 걱정되지만 용기를 내보기로 한 것이다.
이 고기는 겁나게 크네.
젊은 시절엔 이곳에서 고기도 다슬기도 많이 잡곤 했는데 이젠 물속에 서 있기조차 힘드니 새삼 세월이 야속한 영감 할머니다.
아이고, 뚫었다. 어디? 저기도 한 마리 있네.
고등이 아니네. 작은 거니? 난 고등인 줄 알았더니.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한참이나 물속을 들여다보고 나서야 허리를 편 옥분 할머니.
같이 댕기.
이만하면 다슬기국 한 사발은 충분히 끓여 먹을 수 있는 양이다.
고기요. 이거 고기요. 이거 맛있어. 가, 가서 삶아서 먹어봐요. 아, 맛있는가 맛없는가. 쪼까만 것도 잡고 큰 놈도 잡았네.